여러분, 프로탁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질병의 원인의 대부분은 단백질인데 반해 85%의 단백질은 약물로 전달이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최근 활발히 연구가 이루어지는 프로탁, Proteolysis Targeting Chimera를 팜블리가 취재했습니다. 프로탁 기술은 단백질을 분해하는 기술입니다. 프로탁 기술이 적용된 약물은 질병을 유발하는 표적 단백질을 분해하여 암세포나 질병 단백질을 깨끗하게 제거합니다. 이러한 작용 기전에 높은 평가를 받으면서 난치성 항암 질환의 game changer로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프로탁 기술의 메커니즘은 무엇일까요? 프로탁 기술은 체내 단백질 분해 시스템 중 하나인 유비퀴틴 proteasome 시스템을 활용합니다. 우리 몸에서 제거되어야 할 단백질에 효소 E3 ligase가 유비퀴틴을 붙여주면 유비퀴틴이 결합한 단백질을 proteasome이 인식하여 분해합니다. 프로탁 약물은 효소 E3 ligase에 결합하는 리간드, 표적 단백질에 결합하는 리간드, 그리고 두 리간드를 연결시켜주는 linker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프로탁 약물이 표적 단백질에 결합하여 효소 E3 ligase를 표적 단백질과 연결합니다. 효소 E3 ligase가 유비퀴틴을 표적 단백질에 연결시켜주면 우리 몸의 유비퀴틴 시스템을 이용해 표적 단백질을 분해할 수 있습니다. 어떤 약물들이 프로탁 기술을 기반으로 개발되고 있을까요? 아르비나스사에서는 전립선암, 유방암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고, JW중외제약사는 STAT protein degrader를, 휴온스사에서는 간질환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프로탁 기술이 세계적으로 주목받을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기존 치료제는 표적 단백질의 특정 부위에 결합해 활성을 저해합니다. 85%의 표적 단백질이 접근하기 어렵고 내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프로탁 기술은 표적 단백질 모든 부위에 결합이 가능해 접근성이 높고 단백질을 원천 분해하여 내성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렇듯 질병의 근본적인 원인을 제거함과 동시에 기존 약물의 한계를 극복할 수 있다는 점이 프로탁 기술이 주목받게 된 이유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 기술에도 한계점이 있습니다. 유비퀴틴화할 수 있는 단백질이 제한적이고 세포 내 단백질로 그 범위가 한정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이러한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 최근 EPD 바이오테라퓨틱스는 항체나 펩타이드를 이용해 프로탁 기술이 이용할 수 있는 단백질의 범위가 넓은 차세대 프로탁 플랫폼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차세대 신약 개발 플랫폼 이해에 도움이 되셨나요? 저희 팜블리는 다음에도 더 새로운 제약바이오이슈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